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와, 여러분들 벌써 시월 말입니다. 시월 말. 그렇단 말은 뭐냐? 할로윈 데이가 찾아왔다는 거지. 뭐 할로윈 데이라고 해서 뭐 거창하게 이태원 같은 데 가가지고 분장하고 뭐 그럴 필요는 없고, 그냥 조촐하게 집에서 친구들 불러가지고 재미나게 놀 예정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베란다에서 할로윈 파티를 즐기기로 했습니다. 아? Hey 에이치제이. 어, 혜성이도 있구나. 딱 잘됐다. 때마침 오늘 밤 베란다에서 할로윈 파티를 하기로 했어.
할로윈 내일 모레 아니야? 근데 왜 벌써 오늘 할로윈 파티야?
이 자식이!
아, 죽어도 좋아?
이 자식아!
죽어도 좋아?
우리는 할로윈 데이가 아니지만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은 할로윈 데이야!
으아! 아! 저녁 여덟 시야!
우리는 할로윈 데이가 아니지만 시청자들은 할로윈 데이야!
네가 휴대폰 사고! 네가 안경 사고 하는 게 누구 덕분인 줄 알아?
알았어? 다들 멋지게 분장하고 와, 알았어?
야, 오늘 당장 파티하면 뭘 어떻게 해? 그럼 혜성이 그거 해. 터미네이터 처음 등장 장면.
<laughs>
코스프레 해! 시청자들은 저녁 여덟 시야! 그 코스프레 해!
때마침 성순이도 있구나. 뭐하니?
라면을 끓이고 있어요.
아, 라면 좀 그만 끓여, 씨.
아, 라면 라면 끓일 때 씨발 이렇게 큰 냄비 좀 그만 쓰라고!
이 물을 이만큼이나 따라 맨날.
아니, 조그만 라면 전용 그게 있는데 맨날 라면을 여기다 하나 끓이고 씨.
난 그냥 라면을 먹고 싶은 한 사람이었을 뿐이라고.
<laughs> 알았어. 알겠고, 이따가 밤에 핼로윈 파티가 있으니까 분장해와.
터미네이터 처음 장면 그거 하면 되나?
<laughs> 자, 식구들도 초대했으니까 이제 인테리어 소품이랑 뭐 여러가지 음식 재료랑 사러 가봅시다. Let's go!
없는 게 없는 다이소.
끄덕. 할로윈 소품들을 다 사왔는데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은 요거 늙은 호박, 요걸로는 그 유명한 거 있잖아요, 호박 램프, 그걸 만들 겁니다. 여기 눈알이랑 입이랑 파가지고. 그리고 뭐 요거는 다이소에서 산 거. 그리고 요것도 인테리어 소품 귀엽죠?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뭐 대충 뭐 소품들이에요, 분장할 거. 자, 그러면은 바로 호박 램프부터 만들어 봅시다. 이게 뭐야? 아니 여러분, 호박 안에 콩나물이 자라있어요. 호박씨에서 콩나물이 나왔어.
아, 무슨 촉수가 이렇게 나 있어요.
봐봐, 저 원래 저래?
야, 저녁에 콩불 해도 되겠다.
야, 어떻게 생각해?
어, 진짜 신기하다.
하나 먹어봐.
그만 먹어봐.
근데 이거 먹을만 하겠는데?
콩나물 불고 해먹으라, 가져가서.
아구찜에 아구찜.
수박, 수박 향이 좀 나요, 수박 향.
<laughs> 자, 인테리어는 다 끝났고 이제 요리를 좀 해볼 거예요. 오늘의 요리는 까베르네 소비뇽 요 <laughs> 와인이랑 잘 어울리는 버터 갈릭 새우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바로 만들어 봅시다.
끄덕. 자, 이렇게 해서 할로윈 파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할로윈 파티답게 아주 멋지게 드라큘라로 변장을 했습니다. 요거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나름대로 퀄리티가 좋고 틴트 사서 이렇게 약간 피처럼 그렸어요. 자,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아주 죽입니다. 죽여. 짜자잔. 일단은 요 테이블보 거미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그런 테이블보고, 그리고 요것도 다이소에서 산 것들. 그리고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펌킨 랜턴. 이게 보시면 안에다가 제가 랜턴을 하나 넣어놨거든요. 얘가 이렇게 건드릴 때마다 이렇게 불이 바뀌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호박 씌운 다음에 머리를 건드리잖아요. 톡. 그럼 빨간색으로 변해. 그리고 톡 건드리면 다시 켜지고. 그리고 뭐 나머지는 요렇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. 자, 이제 손님들 빨리 데리고 옵시다. 이 사람들 준비는 다 했나 몰라.
끄덕.
자, 다들 준비했나? <laughs> 자, 한 명씩 나와. 내가 지금 한 명씩 찍어줄게. <laughs> 와, 개쩐다.
발이 너무 시려.
<laughs>
이러다 내 발 다 죽어.
다음 사람 나와. 야, 이게 뭐야?
똥통에 빠진 사람.
많이 심하게 아픈 사람 같은데? <laughs> 이게 더 할로윈이다. 자, 다음.
뭐야, 아니 아파트 아파트 가려.
성순아.
아니 아니.
<laughs> 성순아, 이게 뭐야?
기행종 거인이요.
이래서 직원은 공채로 뽑아야 되는데.
<laughs> 자, 일단은 버터갈릭 새우 한 입씩 먹어보자.
끄덕.
나 이거 너무 먹고 싶어.
이거 음 맛있네.
음.
어, 이거 좋다.
와,
아.
아, 좋다.
이거 먹는 거 알아?
어떻게 먹는데?
이거 진짜 거짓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이거, 응?
있는 거 아니야?
진짜 <laughs> 진짜 이렇게
혜성아, 혜성아,
프랑스다. 관광청에서 지금 고소 들어왔어.
혜성아.
<laughs> 진짜 이렇게 먹는 거야.
어?
너네 가족은 다 이렇게 와인 먹어?
아니, 진짜 이렇게 먹는 거야, 진짜로.
<laughs>
그 원래 와인이 어떻게 먹는 거냐면은 마시는 게 아니에요.
어.
와인이 잔 주변에다가 묻히고 이렇게 빠는 거야.
너네, 너네 가족이래.
야, 설거지 빡세다 이 집. 이 집 설거지 빡세다.
우리가 지금 요즘에는 잘 안 하는데 옛날에는 맨날 코스프레 하고 다녔어.
성순이 왕비호 코스프레 한번 하지 않았나?
이 형은 내가 기억나는 건 메텔 분장하고 지하철 이 호선 타고 서울을 돌아다녔어.
뭐야? 아니야, 나 그거 뭐냐 모차르트 복장하고 전라도 여수까지 간 적도 있어.
<laughs> 형 학교 축제 때 이상 발레리나 옷 입고 가지 않았어?
미국. 아, 그 발레복은 참고로 우리 아빠가 만들어줬지.
<laughs>
와.
한숨을 푹푹 쉬면서 만들어줬어.
충청도에서 제일 가는 장난꾸러기가, 나는 원펀맨 했었어.
어어어.
원펀맨.
어, 원펀맨.
아, 봤어요.
그런 산타걸 광화문 갔다가 쫓겨났어.
우리가 뭘 종이를 들고 있었는데 시위하는 줄 알았던 거야.
아.
국군회 할 때 혜성이는 중국 중국군 군복을 입고.
화이트데이가
<laughs>
혜성이는 건빵 이런 거 대신에 말린 쌀과 짜차이라는 걸 들고 다녔어요.
차이가 뭐지? 뭐야, 할로윈 재밌다.
자, 먹자네.
영원히 여자한테 인기 없는 혜성이를 위하여.
야요.
왜 인기 제일 많아?
뭔 소리라니.
잘 수고했어. 혜성아, 너 이거 선물로 줄게. 네 여자친구다. 자, 오케이. 그러면 할로윈 파티도 잘 마쳤고 또 주인집 식구들이랑 맛있는 음식도 잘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